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ready go 하면 하는 거예요. Ready go! 네, 지금 <laughs> 네, 은철이님 <laughs> 네, 은철이님 지금 몇 개 남았죠? 잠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예찬이님 지금 엄청 웃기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보겠습니다. 아, 잠시만요. 이걸 뜯으세요. 어, 진짜 다 먹었어. 헐, 어, 진짜, 헐, 다 먹었어! 네, 이번 경기에는 예찬이 승!